한국 사회에서 장가 못간 50대 노총각의 특징을 살펴보는 것은 우리 시대의 아픈 단면을 들여다보는 것과 같다. 혼자 살아가는 이들의 모습 속에서 우리는 현대 사회의 고독과 경쟁, 그리고 변화하는 가치관을 읽을 수 있다. 이들은 마치 도시의 밤거리를 홀로 걷는 외로운 여행자와 같다. 그들의 발자국 소리에는 지나온 세월의 무게가 담겨 있으며 그 눈빛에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깊은 이야기가 숨어 있다. 이제 우리는 그들의 삶을 들여다보며 우리 사회의 모습을 되돌아보아야 한다. 그들의 특징을 하나하나 살펴보는 것은 우리 사회의 거울을 들여다보는 것과 다름없다. 그들의 모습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발견할 수 있을 것인가? 그들의 삶은 어떤 모습일까? 이제부터 그들의 특징을 하나씩 살펴보며 우리 사회의 현실을 직시해 보도록 하자. 첫째, 50대 노총각들은 경제적 불안정성에 시달리는 경우가 많다. 그들은 마치 폭풍우 속의 작은 배와 같아서 언제 닥칠지 모르는 경제적 위기에 항상 대비해야 한다. 안정적인 직장을 갖지 못한 이들은 계약직이나 일용직 노동자로 살아가며 매달 월세를 내는 것조차 힘겨운 상황에 처해 있다. 그들의 주머니는 마치 구멍난 양동이 같아서 열심히 채워 넣어도 금세 바닥을 드러낸다. 이러한 경제적 불안정성은 결혼을 망설이게 만드는 주요 원인이 된다. 그들에게 내 집 마련은 하늘의 별 따기와 같은 꿈이며 결혼 자금을 모으는 것은 모래사장에서 바늘을 찾는 것만큼이나 어려운 일이다. 따라서 그들은 결혼 대신 생존에 집중할 수밖에 없는 것이다. 이러한 현실은 우리 사회의 양극화와 불평등을 여실히 보여주는 것이며 이를 해결하기 위한 사회적 노력이 시급하다. 둘째, 50대 노총각들은 사회적 고립감에 시달리는 경우가 많다. 그들은 마치 섬에 홀로 남겨진 사람처럼 외롭고 고립된 삶을 살아간다. 주변의 친구들은 대부분 결혼하여 가정을 이루었고 그들과의 교류는 점점 줄어들게 된다. 가족 모임에 갈 때마다 듣는 언제 결혼하냐는 질문은 그들의 마음에 깊은 상처를 남긴다. 그들은 마치 동물원의 희귀 동물처럼 주변의 시선을 받으며 살아간다. 이러한 사회적 고립감은 그들을 더욱 외롭고 우울하게 만든다.
그들은 술을 마시며 고독을 달래거나 인터넷 게임에 빠져 현실을 도피하려 한다. 그들의 삶은 마치 겨울나무와 같아서 앙상한 가지만 남은 채 봄을 기다리고 있다. 이러한 현실은 우리 사회의 개인주의화와 공동체 의식의 약화를 보여주는 것이며 이를 해결하기 위한 사회적 관심과 지원이 필요하다. 셋째, 50대 노총각들은 건강관리에 소홀한 경우가 많다. 그들은 마치 관리되지 않은 정원과 같아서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황폐해져 간다. 혼자 살다 보니 규칙적인 식사를 하기 어렵고 영양 불균형에 시달리기 쉽다. 라면이나 편의점 도시락으로 끼니를 때우는 일이 잦아지면서 그들의 건강은 서서히 무너져 간다. 또한 운동을 하거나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받는 일도 드물다. 그들의 몸은 마치 녹슨 기계와 같아서 조금씩 기능을 잃어가고 있다. 술과 담배에 의존하는 경우도 많아 간 질환이나 폐질환의 위험에 노출되어 있다. 그들의 건강은 마치 시한폭탄과 같아서 언제 터질지 모르는 위험한 상태에 놓여 있다. 이러한 현실은 우리 사회의 1인 가구 증가와 그에 따른 건강 문제를 보여주는 것이며 이를 해결하기 위한 사회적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 넷째, 50대 노총각들은 노후 준비가 부족한 경우가 많다. 그들은 마치 나침반 없이 항해하는 배와 같아서 불확실한 미래를 향해 떠돌고 있다. 안정적인 수입이 없다 보니 노후를 위한 저축이나 연금 가입이 어렵다. 그들의 노후는 마치 안개 속을 걷는 것과 같아서 앞날을 가늠하기 어렵다. 부모님을 모시고 살거나 형제자매의 도움을 받는 경우도 있지만 이는 임시 방편일 뿐이다. 그들의 미래는 마치 얇은 얼음판 위를 걷는 것과 같아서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위태로운 상태다. 노년기에 접어들면서 질병이나 고독사의 위험에 노출될 가능성이 높아진다. 그들의 노후는 마치 끝없는 터널과 같아서 빛을 찾기 어려운 상황이다. 이러한 현실은 우리 사회의 노인 빈곤 문제와 사회 안전망의 부재를 보여주는 것이며 이를 해결하기 위한 정부와 사회의 적극적인 개입이 필요하다. 다섯째, 50대 노총각들은 자아실현의 기회를 놓치는 경우가 많다. 그들은 마치 날개를 펴지 못한 새와 같아서 자신의 잠재력을 충분히 발휘하지 못하고 있다. 결혼과 육아의 부담이 없다는 점에서 자유로울 수 있지만 오히려 그 자유로움이 목표 없는 삶으로 이어지기도 한다. 그들의 인생은 마치 정체된 강물과 같아서 흐르지 않고 고여있는 듯하다.
새로운 도전이나 자기개발에 대한 의지가 부족해지면서 삶의 질은 점점 낮아진다. 그들의 꿈은 마치 먼지 쌓인 책장 속의 책과 같아서 읽히지 않은 채 잊혀져 가고 있다. 취미 생활이나 봉사활동 등을 통해 삶의 의미를 찾으려 하지만 경제적 여유나 사회적 지지 부족으로 인해 쉽지 않은 상황이다. 그들의 삶은 마치 색이 바랜 그림과 같아서 본래의 생기를 잃어가고 있다. 이러한 현실은 우리 사회의 개인의 행복과 자아 실현에 대한 인식 부족을 보여주는 것이며 이를 해결하기 위한 사회적 인식 개선과 지원체계 마련이 필요하다. 결론적으로 50대 노총각들의 삶은 우리 사회의 어두운 단면을 보여주는 거울과 같다. 그들의 경제적 불안정성, 사회적 고립감, 건강관리 소홀, 노후 준비 부족, 자아 실현 기회 상실 등은 우리 사회가 안고 있는 문제점들을 여실히 드러내고 있다. 그들은 마치 사회의 그늘에 숨겨진 존재들과 같아서 쉽게 눈에 띄지 않지만 우리 주변 곳곳에 존재한다. 이들의 문제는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닌 사회 구조적 문제임을 인식해야 한다. 따라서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정부의 정책적 지원과 사회의 인식 개선이 필요하다. 일자리 창출, 주거 지원, 건강관리 프로그램, 노후 대비 교육, 사회 참여 기회 확대 등 다각도의 접근이 이루어져야 한다. 또한 결혼이 인생의 필수 과정이라는 고정관념에서 벗어나 다양한 삶의 방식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사회적 분위기 조성이 필요하다. 우리는 그들의 삶을 통해 우리 사회의 모습을 되돌아보고 더 나은 미래를 위해 함께 노력해야 한다. 그들의 삶이 마치 봄을 기다리는 겨울나무처럼 새로운 희망과 가능성으로 꽃피울 수 있도록 우리 모두의 관심과 노력이 필요한 때이다.